일상에서 벗어나 색다른 여행을 원한다면 감성, 힐링, 체험까지 한 번에 즐길 수 있는 이천으로 떠나보세요. 일. 이천도자기마을. 한국 전통 도자기의 숨결을 느낄 수 있는 곳. 직접 도자기를 만들어보는 체험도 할 수 있어요. 이. 설봉공원. 호수를 따라 걷는 산책길과 사계절마다 다른 매력을 보여주는 공원. 봄에는 벚꽃 명소로도 유명하답니다. 삼. 이천 테르메덴. 온천 도시 이천에서 만나는 독일식 온천 리조트. 야외 온천과 다양한 스파 시설에서 완벽한 힐링을 경험해보세요. 사. 별빛정원우주. 밤이 되면 더욱 아름다운 곳. 화려한 엘이디 조명과 다양한 테마의 빛 정원이 펼쳐지는 환상적인 야경 명소입니다. 오. 덕평공룡수목원. 자연 속에서 만나는 거대한 공룡들. 실제 크기의 공룡 모형과 함께 숲을 거닐며 특별한 추억을 만들어보세요. 가까운 곳에서 특별한 하루를 보내고 싶다면 이천에서 감성 충만한 여행을 즐겨보세요. 좋아요와 구독도 잊지 마세요.